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구일 주말 또 미국 증시가 잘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 대부분의 에스앤피, 자, 맵을 보시면 상승으로 마감을 잘 했죠. 자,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소비 심리가 기대가 되면서 뭐 인텔 같은 경우에는 뭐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기술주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뉴스 보시면 블랙 프라이데이 소비 기대감으로 미국 증시가 드디어 강세를 맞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는 SMR 관련주들 뉴스케일 파워가 시간 외까지 고려했을 때 얼마죠? 오클로는 삼 퍼센트, 뉴스케일 파워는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이 상승이 의미가 있는 게 뭐냐? 자, 말 그대로 고점 오십칠 달러에서 십육 달러까지 세 배 가까운 하락이 나온 다음에 단 한 번의 파동을 제외하고는 기술적인 반등이 없는 하락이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바닥을 형성했다는 건 그동안 하락이 나왔을 때 나-, 지지했던 이 반등의 조건들이 생성되지 않고 있다가 이 자리에서 뭡니까? 반등의 조건이 형성돼서 이제 상승을 준비를 한다는 거죠. 기술적이든 뭐든 하락이란 건 이렇게 흐름을 타면서 내려올 수밖에 없는 파동이 존재한데 요거는 파동이 없었단 말이죠. 그럼 지금 뭐예요? 아, 기술적으로 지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맞겠구나 라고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주가가 금요일까지는 역시나 이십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밀리면서 장을 마감을 했는데 다음 주는 뭐예요? 희망적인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이 뉴욕 증시를 통한, 그리고 또 SMR, 또 거기에 원전 확대에 올인한 미국이라는 기사까지 또 나왔어요, 주말에. 자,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오늘 나왔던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떤 호재와 함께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을지 기술적인 분석과 대부분의 전반적인 분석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눈 동그랗게 뜨고 이 주말이지만 이 핵심 내용들을 꼭 가지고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인지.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댓글을 안 보는 게 아니라 다 보고 있어요. 희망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찐 대표님 힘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죠. 그죠? 그래서 저는요, 하락이 나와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왜요? 아, 틀린 말이 아니라 사실 하락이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올라가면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미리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런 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실력이 없는 거예요. 제가 우리 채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쌍바닥 터치하고 올라갈 수 있다, 지금부터 준비해라 라는 영상처럼 이렇게 미리 바닥 신호를 지금 미리 예측을 하면서 하락이 나오는 부분 정확하게 얘기해드리고 또 상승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드린다고 여러분들. 그래서 꼭 좀 구독, 좋아요, 댓글 같이 달아주시면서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전략을 잘 세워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자, 이 내용이에요. 지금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그죠? 이 원전 관련주가 컨테이너 배에 SMR 소형 원전을 설치해서 지금 미국의 원전주가 일제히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선박 탑재 SMR 킬로당 칠백오십 달러에서 천 달러 정도의 설치 비용만 들면 화석 연료보다 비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SMR 설치로 컨테이너 공간을 줄여 화물을 더 적재할 수 있다. 이렇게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호재, 호재가 뭘까요? 자, 미국의 대규모 원전 재가동, 신규 건설, SMR 확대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이 원전의 주기기를 납품하고 제작하는 기업에게는 큰 호재예요, 호재. 구조적으로. 그래서 SMR 글로벌 시장을 확대가 하고 두산은 이미 핵심 공급사이기 때문에 현재 뉴스케일 파워의 이 대 주주로, 또 엑스에너지는 아마존이 세운 SMR 기업이고, 또 지이 히타치는 SMR 개발 파트너십, 자, 이 세 개의 회사와 함께 협력 중이기 때문에 미국 빅테크 기업과도 에스엠알을 같이 투자하면서 두산의 공급 가능성은 더더욱 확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한 대량으로 원전 관련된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SMR 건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두산 에너빌리티의 공급 물량이 직접적으로 확대가 될 거다. 그래서 대형 원전의 열 기 건설 계약, 그리고 주기기 제작 수주까지 기회가 나오기 때문에 원자로 용기, 증기 발생기, 터빈 등 직접적인 수주가 높아지고, 또 지금 보시면 두산의 유지보수 매출도 지금 원전의 재가동이 미국 내부에서 추진 중일수록 이에 따른 기자재, 핵심 부품 교재, 교체, 그리고 정비 수요 등 두산은 글로벌 유지보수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미 원전 투자 이천억 달러 중에 얼마예요? 거의 뭐 삼백조 가까운 자금이죠. 일부가 원전 에스엠알에 투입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원전 에너지 분야에 투입이 되면 한국 기업이 참여해서 이 수익은 다 한국 기업의 귀속이 될 수 있도록 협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표 원전 제작 기업으로 참여가 되면 우선 참여가 됐고 거기에 따른 모든 수익도 우리한테 귀속이 된다. 즉 한국 정부가 투자를 하면 그 돈을 우리가 다시 갖고 오는 구조지만 그 가져올 때 두산 에너빌리티 계좌로 찍히기 때문에 매출로 잡힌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호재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대에서 원전 시장 장기된 확장성을 확보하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계속 성장하는 한 미국의 전력 수요는 증가하고 전력 안정 공급이 계속해서 장기 사이클 호황으로 진입될 수 있다. 그럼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실 육십일선을 깨지 않는 명확한 자리가 나왔죠. 그리고 이 박스권 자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들의 보유수량, 외국인 보유수량 물량이 이 박스권이 시작되는 고점부터 쭉 물량을 줄여가면서, 그죠? 그렇다고 또 주가를 하락으로 빼진 않고 지켜주면서 시간을 끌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물량을 끌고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지금 고점에서 뭐가 보이냐? 명확한 외인들의 매집이 있어야지만 주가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보시면 외인들의 물량이 어때요? 바닥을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소화를 하면서 이 물량을 끌고 받아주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박스권의 지지라인을 보시면 칠만 원대 자리에서 강력한 반등 신호가 있었죠. 그럼 이 자리 밑으로는 내려올 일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이건 세력들이 물량을 다 받아준 자리이기 때문에 요 밑으로는 다시 물량을 빼더라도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겠다라는 핸들링, 직접적인 개입이 지금 확인이 된 거예요. 그죠? 근데 왜 주가는 안 올리냐? 자, 다음 주에 이제 에스엠알, 우리 뉴스케일 파워 같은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좀 상승에, 네? 상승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긴 합니다만 앞에 있는 매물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나올 거냐? 일단은 올려놓고 팔만 원부터 구만 원 사이에서 이제 흔들면서 주가를 흔들다가 상승을 시킬 확률이 높아요. 아니, 찐대표 올라가려면 올라가는 거지 왜 흔들어? 흔들어. 자, 흔드는 이유가 몇 가지 있죠. 첫 번째로 십이월 십일까지 일단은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계속해서 작용하기 때문에 사실 주가를 더 떨어뜨릴 이유는 없습니다. 악재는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삼 분, 삼 분기에 이천팔백억이라는 영업이익을 기대를 했으나 실제로는 이 절반에 못 미치는 천칠백억인가요? 여기도 못 미치는 가격대로 어닝쇼크, 실적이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사 분기에는 이제 지금 실질적으로 누적 수주가 사조에서 십사조 이상 계약이 누적이 될 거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사 분기부터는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예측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가는 떨어뜨리지 않고 이러한 호재가 반영이 돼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사실상 이러한 호재들은 뭐예요? 사 분기 이후, 즉 일월부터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가 또 떨어지기보다는 지지를 해주면서 이 호재들이 반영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럼 그동안 해야 될 게 뭐냐? 그렇죠. 호재 재료가 주가에 반영되기 전에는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개미 털기를 해야 된다. 왜 개미 털기를 해야 되냐면, 자, 얼마 전에 이런 뉴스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주가는 안 오르고 이자는 쌓이고 네이버 비투족 한숨이다. 네이버 기사긴 하지만 잘 보시면 비투 대출받아 주식을 투자를 한다. 즉 신용거래 잔고가 쌓이면 쌓일수록 증권사가 개인에 빌려주는 돈으로 이 투자자가 이답을, 이자를 십 퍼센트 부담해서 주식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출기간에 따라 이 대출기간을 채우지 않으면 강제 청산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신용잔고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왜요? 이 잔고들을 털고 올려야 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용잔고 지금 보시면 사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잔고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잔고들이 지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수치를 보시면 공여율이라고 해서 지금 공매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 죄송합니다. 신용잔고가 삼십 퍼센트 개입을 한 비율이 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 십일월 십일부터 십구일까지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 요 자리에 신용잔고가 지금 엄청나게 쌓이면서 들어왔다라는 건 지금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자리인데 세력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거를 올리지 않고 압박을 해서 주가를 떨어뜨렸다는 얘기죠. 근데 또 육십에서는 또 지켜줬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미 개미를 좀 털고 있다. 그래서 이 잔고가 지금 칠천육백억, 다시 말해서 지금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신용거래 융자잔고가 가장 큰 세 종목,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칠천칠백억 등이 가장 등락폭이 큰 비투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힌트를 얻은 게 뭐냐면 칠천칠백억, 지금 칠천육백억 정도 쌓여있죠. 아, 자, 우리가 신용잔고가 늘었을 때 육천억 중반대부터 보통 빚을 내서 들어갈 만하다 해서 사람들이 매수를 들어옵니다. 여기서 들어왔죠. 근데 상승이 안 나왔어요. 그럼 지금 뭐예요? 개미를 털면서 신용잔고가 털릴 때까지 좀 시간을 끌다가 이 잔고가 지금 육천억대 중반으로 넘어가면 다시 여기서 상승을 시킬 만한 힘을 만들 거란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거를 다시 보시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올라간 척 하다가 다시 떨어뜨리고 올라가는 식으로 바닥을 좀 다지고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아, 왜 찐 대표가 말한 대로 흔들면서 올리겠구나라가 이해가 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지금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 주 상승은 기대가 되지만 현재 우리 육십일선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자, 보이죠? 오일선 부분에서 다시 상승 흐름 이어갈 수 있고 이십일선 황금선 회복해주는 움직임이 중요하다라고 대응을 해드렸고, 또 두산 에너빌리티 좀 치면은 뭐라 했어요? 자, 육십일선 횡보 자리 다시 말씀드리지만 물량 정말 모아가기 좋은 자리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명확한 매수 매도 범위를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가족방 오셔서 같이 대응을 좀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어떤 종목이 좀 좋은지 제가 미리 타점을 좀 드리면서 추천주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자, 어때요? 상승 나왔죠. 제가 칠만 원 이하에 미리 매수를 하세요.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어때요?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고요. 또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상승을 제가 맞춰드렸어요. 맞죠? 여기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또 보시면 클로버 종목도 지금 추천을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체크를 해서 바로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어떤 종목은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다, 어떤 종목은 좀 버텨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대응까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제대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까지 제가 혹시나 놓치는 부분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두산 또는 두빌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우리 가족방 초대할 거고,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편하게 영상 밑에 보시면 제가 자동으로 문자 보내기 링크를 이렇게 네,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자동으로 문자 보내기 기능 되니까 링크 눌러주시고 네, 편하게 두산 또는 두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링크 누른 다음에 이제 가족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까 이거 클릭하시면 신청까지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우리 좋아요 그리고 링크, 가족방 입장 링크 차례대로 문자 보내고 가족방 초대 신청까지 딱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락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좀 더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일단은 월봉 차트 보셨을 때 주가 자체가 지금 바닥에서 이 파동이, 그죠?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일단 영 점 이삼육짜리 지켜주는 자리 칠만 사천 원 근방에서 밑꼬리 달고 십일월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달은 뭐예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에도 똑같았어요. 여기서도 장대양봉이 나왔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 횡보 자리, 지금도 보시면 여기 비슷한 자리 횡보 자리에서 버텨주면 장대양봉이 나와줬어요. 그죠? 그래서 충분히 십이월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실적과 함께 또 미국의 에스엠알에 대한 투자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상승의 랠리는 끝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이걸 인정하시고 지금 칠만 사천 원대는 지켜줬기 때문에 십이월은 뭐다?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저점에서 가장 매수할 수 있을 때 매수를 모아가시면 가장 좋은 타이밍이 될 겁니다. 그죠? 또 주봉 차트로 보셔도 지금 이십 주선에서 다행히 양봉으로 마무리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십이월 첫째 주는 조금 제가 뭐라 했어요? 올라가긴 하겠지만 흔들면서 상승을 준비한다라고 했죠. 금리 발표 십이월 십일 전까지는. 자, 그럼 뭡니까? 최대한 멈췄을 때, 이 바닥을 확인했을 때 매수를 시작해도 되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십일선이 이제 쭉 내려왔고 다시 올라가는 골든크로스 오일선과 상승 시도가 나왔다가 다시 저항받고 여기서부터 또 흔들다가 올라가는 시나리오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 두빌에 대한 명백한 내용은 뭐다? 에스엠알의 뭐예요? 원전 재가동, 미국의 대형 원전 열 기 신규로, 그리고 에스엠알의 폭증, 빅테크 기업의 투자 확대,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진 원자력 주기기와 에스엠알 제조 역량을 직접적으로 확대시키는 구조적인 호재가 지금 시작이 되었다. 그래서 멈췄던 시계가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는 충분히 매수를 시작하셔도 되지만, 말씀드렸던 신용잔고가 조금, 예? 조금 개미를 털고 올리는 시간이 좀 일, 이 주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같이 저랑 이때 당시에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같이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는 매수 타점을 계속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찐 대표랑. 그래서 꼭 잊지 마시고 우리 가족방 참여해 주시고 주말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원전과 관련된 에이아이 지금 시장에서도 새로운 수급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생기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 독주의 균열이 발생이 됐다. 여러분들 구글 티피유 아시죠? 티피유. 지금 그래픽카드 말고 이 티피유라는 이 칩이 어떻게 보면 지금 에이아이를 구현하는데 지피유가 꼭 필요한 건 아닌 공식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출시가 되면서 챗지피티 오 점 일 성능을 완전히 앞서게 됐고, 그에 따라 챗지피티 시대는 끝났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제는 엔비디아의 그래픽 없이도 구글의 티피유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실제로 글로벌 기업들이 그래픽카드를 버리고 이제 티피유를 구매 검토하고, 그죠? 공급망이 실제로 이동을 하면서 구글은 브로드컴, 삼성전자, 오픈에이아이는 엔비디아, 지피유 이런 식으로 티피유와 지피유의 이제 어떤 칩이 에이아이의 표준이 되느냐 싸움이 시작이 됐어요. 누가 더 똑똑하는 그게 아니라 그래픽카드가 점령했던 완벽한 독점 시장에서 티피유가 출몰을 하면서 더 좋은 성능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는데요. 중요한 건 이 두 개 다 에이치비엠이라는 고대역폭 메모리와 인터포저는 꼭 필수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국내 기업, 그죠? 이 생태계에 직접 수혜를 받는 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과 지금 이미 공급을 하고 있고, 이 종목은 지금 아직 바닥권이긴 하지만 최근 몇 달간 조용히 조용히 세력들이 지분을 매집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이 종목 매수 많이 해놔야 돼요. 왜? 무조건 올라갑니다. 정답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구글과 지금 엔비디아의 완벽한 지피유와 티피유 싸움에서 조용히 공급을 둘 다 하는 기업인 만큼 여러분들 이 호재 그대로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 종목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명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지금 하려고 준비 중인데 여러분들도 눌릴 때마다 매수할 수 있게 지금 딱 좋은 기회 나왔거든요. 최대한 이 종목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받아보시고 추천주까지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고 우리 엔비디아와 구글 가장 핵심적인 국내 수혜주까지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선물로 제가 준비했으니까 챙겨가시고 이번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 또 궁금한 것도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